반갑습니다. 은화씨 컨설턴트 이종철입니다. 그래요. 제가 이제 조금 방송을 좀 자주 하고 많이 했는데도 어떻게 보면요, 이제 즉석으로 이야기하고 뭐 생각했던 것들을 이렇게 말을 하다 보니까 좀 놓치는 것도 많고, 어떨 때는 버벅대기도 하고 <laughs> 또 이제 내 생각했던 것과 다르게 나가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그럴 때는 솔직히 저도 좀 당황스럽지만은 그래도 뭐 어쩝니까? 잘 봐주십시오. 좀 베트남에 결혼을 하시면 재혼녀와 결혼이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재혼녀가 나이 많은 신부죠. 베트남은 이제 여성들이 19살부터 23살까지가 결혼 적령기거든요. 그러니까 그 나이를 넘었으면은 노친녀로 들어갑니다. 그러다 보니까 고등학교를 갓 졸업하면 결혼을 한다고 봐야죠. 그런데 이제 뭐 28, 9, 25, 6, 7 이렇게 노친녀가 있다고 했을 때 초혼이다. 그럼 저희들이 오히려 굉장히 좀 신경이 쓰이고 거기에 따른 꼭 조사가 필요합니다. 왜 저 나이에 시집을 안 갔을까? 가족들이나 부모님의 등살이 보통이 아니었을 건데 그런 것을 하지 않았을 때는 뭔가 모르는 뭔가가 있지 않을까. 어떤 경우는 우리가 모르는 남성 혐오증 같은 경우, 또 아니면 성폭행의 트라우마 같은 거, 그런 것도 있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늘 주변을 통해서 철저한 조사가 필요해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어떨 때는 이제 여성이 재혼인데 서류상으로 재혼이 아닌 경우 알죠, 그죠? 동거생활 해가지고 애까지 있으면서 서류상으로 애기가 없다 보니까 미혼으로 나오는 경우, 그런 부분에도 철저히 조사를 하되 업체에서 거기에 소개하는 사람이 해야 할 일은 그 여성에 대해서 죄송스럽지만은 산부인과적 검사, 이 부분을 철저히 해야 합니다. 자녀를 낳았던 경험이 있는지 아니면 자녀를 낳을 수 있는지 이런 여부들을 철저히 조사를 해야 가정이 문제가 없이 이루어집니다.
그건 얼마든지 노력만 하면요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특히 여성이 베트남에도 거주 이전의 자유가 활발하지 못하거든요. 내가 시골에 살다가 도심으로 마음대로 나올 수가 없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그 과정에서 지역을 옮길 때 어떤 서류 같은 문제가 굉장히 문제가 되게 됩니다. 세탁을 하려고 하지 않았지만은 그 속에서 새로 옮긴 지역의 서류에는 여성의 과거의 정보들이 안 나오니까 그런 부분들을 꼭 챙겨봐야 됩니다. 꼭 챙겨달라고도 해야 되고요. 두 번째로는 재혼일 경우에는 여성의 재혼 여부 사실이 법원에서 판결을 받거든요. 법원에서 판결을 받아서 그 법원의 판결문들이 그대로 등재가 됩니다. 그러니까 꼭 재혼의 여성에게서는 내가 이혼할 당시에 어떠한 판결을 받았는지, 또 자녀는 누가 어떻게 하기로 했는지 그 과정이 다 명시되어 있습니다. 그걸 꼭 챙기세요. 또 그리고 보셔야 됩니다. 그런 데서 잘 모르고 속여서 결혼하게 되면은 뒤에 알게 되면 배신감 같은 거 느끼잖아요. 그죠? 그런 부분. 그리고 베트남에서의 이혼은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보다 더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자유롭게 할 수 있어요. 어렵진 않으니까 서류를 여러분들 모르지만은 하나하나씩 꼭 재혼을 챙기셔야 됩니다. 그리고 재혼의 여성의 경우 자녀가 있을 경우에 우리나라 분들이 가끔씩 이렇게 착각을 하기도 해요. 이제 베트남 자녀분들이 내가 베트남 결혼하면은 내가 다 데려와서 키워야 되는 것처럼 이렇게 오해를 하기도 하거든요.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. 자녀가 마음대로 어떻게 한국에 올 수 있습니까? 그 과정도 역시 비자를 받는 절차가 까다로운 절차를 거쳐야 되고, 특히 그 자녀의 경우는 나의 아이로서 입양의 절차를 거치지 않으면 올 수 없어요. 그런 부분들을 세심히 살펴야 됩니다. 입양의 절차들은 좀 예전에는 정말 까다로웠는데 요즘은 많이 완화가 되었습니다. 완화가 되었는데 어떤 식으로 하냐, 거기에는 제일 필수적인 1순위가 전 남편의 동의가 있어야 합니다. 전 남편의 동의가 꼭 필수예요. 이 전 남편의 동의가 있고 난 다음에 나머지 입양 절차는 또 전문 기관에서 할 수 있고, 또 그 업체가 그 부분을 또 부탁을 해도 아마 가능할 겁니다. 그 과정은 예전보다는 편해졌으니까 내가 꼭 의사가 있으면은 그렇게 하면 돼요. 그리고 이제 간혹 이제 우리나라 남성분들도 재혼의 남성분일 경우에는 기존 이제 자녀가 있는 경우 특히 그렇습니다.
내가 이 여성과 결혼해서 자녀를 낳고 싶지 않아 하잖아요. 자녀를 낳지 않아도 좋은 여성, 마음에 드는 여성을 하고 싶어요. 이렇게 말을 하는데 거기에도 꼭 조건을 붙이는 경우가 있어요. 재혼이라도 좋지만은 나는 절대 아기를 놓지 않습니다. 그 말을 꼭 붙이는데, 문제는 이제 여성도 있잖아요. 재혼이라도 아기를 한 번도 출산에 경험이 없는 여성들도 있거든요. 초혼 특히고요. 그러다 보면은 그 나라 여성은 자녀를 생산하는 것이 로망입니다. 꼭 낳아야 해요. 억만금을 준다 해도 안 한다고 주로 합니다. 그런데 선뜻 아 좋습니다 하고 응할 때는 거기에는 뭔가가 문제가 복선이 있습니다. 그걸 세심히 챙겨보셔야 해요. 그러니까 자녀를, 제가 알기로는 자녀를 낳지 않겠다고 하면 대부분의 여성들이 거절을 합니다. 그 결혼. 단 자기가 자녀가 있을 때, 여성은 자기가 자녀가 있고 그럴 경우에는 뭐 이미 내 자녀가 있으니까 남편도 자녀가 있으니까 뭐 살다가 보면 둘이 더 좋으면 나을 수도 있고 그 편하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런 부분들을 잘 챙겨 보셔야 합니다. 그래요.